할렐루야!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이 장 십일 절로 십삼 절 말씀입니다. 임금이 손님들을 불러 들어올새 거기서 예복을 입지 않은 한 사람을 보고 이르되 친구여, 어찌하여 예복을 입지 않고 여기 들어왔느냐 하시니 그가 아무 말도 못하거늘 임금이 사환들에게 말하되 그 손발을 묶어 바깥 어두운 데에 내던지라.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게 되리라 하니. 제목은 혼인 예식에 입고 갈 옷을 준비하셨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에 대하여 오해를 할 때가 자주 있습니다. 하나님은 무서운 분이시다. 하나님은 우리가 잘못할 때마다 벌을 내리시는 분이시다. 하나님은 우리를 지옥에 보내신 분이시다. 정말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옥에 보내신 분일까요? 또 우리가 잘못할 때마다 우리에게 재앙을 내리신 하나님이실까요? 분명한 것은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사랑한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가족과 우리의 친척들과 또 우리의 주변 이웃들을 사랑하신다는 말씀입니다. 또한 하나님은 이 세상의 모든 죄인들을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은 이 세상의 사람들이 하나도 멸망하지 않고 다 구원받고 영생에 이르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우리, 저, 우리 하나님께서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셨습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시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께서 세상을 사랑하셔서 하나밖에 없는, 하나님 품속에 있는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세상에 보내셨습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다 영생의 길을 열어놓으셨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예수를 세상에 보내실 때에 세상의 죄인들을 심판하시기 위해서 보내신 것이 아닙니다. 모두 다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어서 영생을 선물로 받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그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세상에 보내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구원의 문은 모든 사람들에게 열려 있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어서 영생을 얻기를 원하신다는 말씀입니다.
구약에 성막 있죠. 그 성막에 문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성막의 문은 무엇으로 만들어졌을까요? 성막의 문이 철문으로 만들어졌을까요? 아니면 성막의 문이 나무문이나 돌로 만들어졌을까요? 성막의 문은 안타깝게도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그런 아주 쉬운, 쉽게 들어갈 수 있는 그런 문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출애굽기 삼십팔 장 십팔 절 말씀, 뜰의 휘장문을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수놓아 짰으니. 뜰의 휘장문이라는 말은 바깥뜰을 둘러싸고 있는 그 휘장, 그 바깥뜰을 둘러싸고 있는 그 뜰의 휘장을, 휘장문을 말합니다. 이 문이 바로 휘장으로 만들었다, 커튼으로 만들어졌다는 말씀입니다. 성막에 들어갈 수 있는 그 문은 천으로 만들었다는 사실이죠. 철로나 돌로나 또 나무문으로 멋지고 견고하고 아름답게 만들어진 것이 아니라 정말로 초라하고 또 그런 천으로 그렇게 누구든지 오픈하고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천으로 만들어져 있다는 말씀입니다. 마찬가지로 예수님은 사람들이 흠말 그런 아름다운 것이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양들이 들어가서 영생을 얻을 수 있는 양의 문입니다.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그런 문에 들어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어느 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천국에 대하여 비유로 말씀하셨습니다. 이 천국이 너무나 신비롭고 이 땅에 없는 것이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천국에 대하여 설명하실 때에 비유를 들어서 말씀해 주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 천국은 마치 혼인잔치를 여는, 아들의 혼인잔치를 여는 어떤 임금과 같다고 말씀하십니다. 한 임금이 아들의 혼인잔치를 위해서 먼저 초청장을 보냈습니다. 그 초청장을 받은 사람들이 다 온다고 이야기를 했겠죠. 근데 결혼 당일날 되었을 때에 그 사환들을 보내서 그 초청장을 받았던 사람들을 모셔오라고 말씀합니다. 사환들이 나가서 그 초청장을 받았던 사람들에게 가서 이제 혼인 예식 시간이 됐으니까 가서 혼인식에 참여합시다 이렇게 말했어요. 그런데 그 초청장을 받았던 사람들이 하나도 그 왕의 아들의 혼인잔치에 오지를 않겠다는 것이에요.
종들이, 사환들이 왕에게 가서 이야기했어요. 이만저만해서 다 사정이 있어서 못, 온, 못 온답니다. 왕이 화가 났어요. 너무나 화가 났어요. 자기 아들의 결혼식인데도 한 사람도 안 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환들에게 이야기합니다. 들로 산으로 가, 길로 다니면서 있는 대로 사람들 다 끌어모아라. 내 아들의 혼인잔치를 채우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그 혼인잔치에 참여한 손님들을, 그들을 보기 위해서 왕이 그 연회장에 나타나실 때 그곳에 혼인예식에 입고 갈 그런 예복을 입지 않은 사람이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에게 이렇게 질문합니다. 마태복음 이십이 장 십이 절 말씀, 이르되 친구여 어찌하여 예복을 입지 않고 여기 들어왔느냐 하니 그가 아무 말도 못하거늘. 어찌하여 내 아들의 결혼식 이 잔치에 혼인 예복을 입지 않고 왔느냐 하고 물어보니까 그 사람이 아무 말도 못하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은 아무리 바빠도 아들의 혼인예식이니까 그래도 옷을 차려입고 나왔다는 거죠. 혼인예식 입고 갈 옷을 입고 왔다는 거죠. 그런데 이분은 그렇지 않고 어, 혼인예복을 입지 않고 온 거예요. 이렇게 됐을 때 왕이 그 사람 어떻게 했을까요? 마태복음 이십이 장 십삼 절에 보면은 임금이 사환들에게 말하되 그 손과 발을 묶어 바깥 어두운 데에 내던지라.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게 되리라 하니라. 아들의 결혼식인데 예복을 입지 않은 사람들을 그 왕이 그 사람을 바깥 어두운 데로 내쫓았다는 거예요. 손과 발을 묶어서 바깥 어두운 데로 내쫓아 거기서 이를 갈면서 슬피 우는 날이 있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은 그 아들의 혼인잔치의 모든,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을 초청하고 계십니다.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누구든지 혼인잔치에 참여할 수 있는 그런 초청장을 다 받고 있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나 혼인잔치에 들어올 수 있는 한 가지 조건이 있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다 초청장을 보냈지만 그 혼인잔치에 들어올 수 있는 딱 한 가지 조건, 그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혼인예복을 입는 것입니다. 결혼식에 가려고 하는데 결혼식 예복을 입고는 와야 된다는 거죠. 그 혼인예식에 입고 갈 그 옷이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는 것, 그것이 바로 혼인예식에 입고 갈 옷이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로 옷을 입은 사람들만이 왕의 아들의 혼인잔치에 참여할 수가 있다는 말씀이죠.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칠 절 말씀, 누구든지 그리스도와 합하기 위하여 세례를 받는 자는 그리스도로 옷 입었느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는 사람들, 성령으로 세례를 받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로 옷을 입었다는 말씀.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옷을 입은 사람들만이 하나님 아버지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혼인잔치에 참여할 자격을 얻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여러분은 지금 예수 그리스도로 옷을 입고 계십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그 혼인잔치에 들어갈 수 있는 그 옷을 입고 계십니까? 그렇다면 여러분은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의 혼인잔치에 참여할 수 있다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구약에 성소를 섬기는 제사장들이 있습니다. 이 성소를 섬기는 제사장들은 하나님께서 정해주신 옷을 입어야 됩니다. 반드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만들어진 그 원리와 원칙에 따라서 만들어진 그 옷을 입고 성소에 들어갈 수 있도록 하셨습니다. 출애굽기 이십팔 장 사십삼 절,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회막에 들어갈 때나 제단에 가까이 하여 거룩한 곳에서 섬길 때에 그것들을 입어야 죄를 짊어진 채 죽지 아니하리니 그와 그의 후손이 영원히 지킬 규례니라. 하나님께서는 아론과 그의 후손들이 하나님의 성소에서 봉사할 때에 하나님께서 정해진 그 원칙과 원리에 따라서 만들어진 그 제사장의 옷을 입고 성소에 들어와서 섬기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만약에 그들이 하나님께서 정해진 옷을 입지 않고 자기들 입고 있던 마음대로 옷을 입고 성소에 와서 봉사할 때는 그것이 죄가 되어 그들이 죽임을 당할 수 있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러나 만약 그들이 제사장들이 마땅히 입어야 될 하나님께서 입으라고 하셨던 그 옷을 입고 성소에 들어올 때는 그들은 그 성소 안에서 자유스럽게 봉사할 수가 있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사울 왕은 제사장이 아니죠. 제사장이 아니었지만 그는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동요를 하고 또 두려움에 떨자 사무엘이 내가 올 때까지 절대로 기다려달라 이렇게 부탁했음에도 불구하고 사울 왕이 사무엘 선지자가 오지 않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동요를 하자 자기가 하나님께 번제를 드린 거예요. 하나님께 번제를 드렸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사울 왕이 드린 이 번제를 하나님이 받으셨을까요?
하나님께서 사울왕이 드린 번제를 받지 않으셨습니다. 왜 하나님께서 사울왕이 드린 번제를 받지 않으셨을까요? 그것은 그가 제사장의 옷을 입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제사장의 옷을 입었다는 것은 제사장의 자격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런 제사장의 자격이 없습니다. 제사장의 자격이 없는 사람이 하나님께 나갈 수 있는 그런 자격이 안 됨에도 불구하고 그가 하나님께 번제를 드린 것입니다. 이것은 굉장한 하나님 앞에서 죄를 짊어진 채 그가 죽어 마땅한 그런 죄를 지은 것입니다. 제사장의 옷을 입지 않고 살아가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에게는 하나님께서 어떤 옷을 입혀주실까요? 하나님께서 입으라는 제사장의 옷을 입지 않은 사람들에게는 하나님께서는 수치의 옷을 입혀주십니다. 시편 백삼십이 편 십팔 절 말씀, 내가 그의 원수에게는 수치를 옷 입히고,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이 아닌 하나님을 대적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대적하고 주의 성도들을 대적하는 그 사람들에게는 수치로 옷을 입힌다. 제사장의 옷을 입지 않고 하나님을 알지도 못하고 섬기지도 못하는 그런 사람들은 수치로 옷을 입힌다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어떤 사람들입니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는 하나님의 제사장들입니다. 하나님께 와서 예배드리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그런 영적인 제사장입니다. 왕 같은 제사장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께서 반드시 입으라고 하는 그 제사장의 옷을 입고 있는 것입니다. 제사장의 옷을 입는다는 것은 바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로 옷을 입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옷을 입고 우리는 하나님께 나갈 수가 있고 하나님 앞에 나와 담대하게 기쁨으로 찬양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로 옷을 입고 있고 제사장적 사명을 감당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복이 있는 사람들입니다. 계시록 이십이 장 십사 절 말씀, 자기 두루마기를 빠는 자들은 복이 있으니 이는 그들이 생명나무에 나아가며 문들을 통하여 성에 들어갈 권세를 받으려 함이로다. 자기 두루마기를 빠는 사람들이 복이 있다는 것입니다. 두루마리와 두루마기가 있지 않습니까? 두루마리는 둘둘둘둘 말아서 양의 가죽을 말았던 구약의 성경과 같은, 구약의 양피지로 쓴 성경과 같은 것을 두루마리라고 합니다.
그리고 두루마기는 입고 있는 겉옷을 말하죠. 여기서 자기의 두루마기를 빠는 사람들이 복이 있다. 자기의 두루마기, 죄와 허물과 세상 것들로 찌들어 있는 이 옷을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씻는 사람들이 복이 있다는 말씀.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속죄함을 받은 모든 죄악의 죄악을 깨끗하게 씻어받은 그런 사람들. 그러므로 우리가 복이 있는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죄를 지을 때마다 주님의 그 보배로운 피로 우리를 정결하게 할 때에 우리는 다시 흰옷 같은 그런 영적인 옷을 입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복이 있는 사람들이고 우리가 영원토록 생명나무에 들어갈 수 있는 그런 권세를 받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그의 신부로 삼기 위해서 그의 피로 우리를 깨끗하게 정결하게 해준 것을 감사하십시다. 그러므로 우리는 천국에 들어갈 때까지, 천국에 들어갈 때까지 때로는 우리가 어려운 일을 당합니다. 말할 수 없고 기가 막힐 웅덩이와 같은 그런 억울한 일들과 또 많은 오해와 또 힘든 일들을 겪게 되죠. 그럴 때마다 우리가 혼인잔치에 참여한다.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의 혼인잔치에 참여한다는 이런 기쁨의 초청장을 받고 있다는 것을 감사하면서 그런 어려움들을 잘 이겨내시길 바랍니다. 또한 우리가 지치고 피곤하고 어, 정말 낙망할 때가 많이 있지만 그래도 일어나서 서로서로 격려하고 또 서로서로 사랑하고 서로서로에게 위로해 주면서 정말 다시 한번 일어나 복음을 증거하고 다시 한번 일어나 주를 위하여 충성하며 다시 한번 일어나서 사랑하는 주의 사랑하는 사람들을 섬기며 사랑하는 그런 아름다운 삶을 살아가십시다. 우리 주님께서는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의 신부 되신 저와 여러분을 결단코 떠나가지 아니하시고 버리지 아니하실 줄로 믿습니다. 신랑이 신부를 버리는 그런 일이 없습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결단코 버리지 아니하고 떠나가지 아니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들 이 말씀을 확신하시면서 다시 오실 그날까지, 주께서 우리를 부르시는 그날까지, 신부된 우리를 부르시는 그날까지 예수의 손을 붙잡고 예수의 옷을 의지하면서 믿음으로 믿음으로 한 걸음 한 걸음 천성으로 향해 나가는 주의 거룩한 신부들 다 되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